택배기사 당신이죠. 너지 또.
아,
아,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오버워치 학교 3탄이고요. 오늘은 라인하르트 편입니다. 자, 오늘 네, 이 상황극 시작하기에 앞서서 네, 마찬가지로 이 라인하르트 저희 상황극 찍는데 필요한 매직 스펠 그리고 워크샵 모드는 모두 우리 짱짱 건배성님이 만들어 주셨고요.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네, 배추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건배성님 유튜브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배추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여성 멤버분이, 새로운 여성 멤버분이 이제 저희랑 같이 오늘부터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감사합니다.
네. 아, 배추님 죄송한데 하트는 하지 말아주시고요. <laughs> 장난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하트 감사합니다. 네. 멤버들, 네, 소개를 하고 시작할 건데, 오늘 여성 멤버분이 오늘 처음 오시는 분이 같이 저희랑 하기 때문에 재밌을 거예요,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 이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멤버 소개를 시작하고, 네, 보여드리고, 이제 상황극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구부터 해볼까? 그래, 좀 정상적인 애들부터 하자. 처음부터 센 거 보여주면 충격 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 제일 정상, 그 예유부터 하자.
멤버 나가는 거 아니야?
예유야.
해, 헤헤, 헤히히히. 안녕하세요. 램램TV 대표 프레인 딱딱이 오유입니다.
네. 자, 다음 문호.
아, 예, 저요?
너요.
저도 거야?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 램램TV 대표 아지 보이스. 20년간 1년에 두 살씩 먹은 문어예요?
네, 오늘따라 좀 더 들어온 것 같네. 자, 그리고 나머지 세 명이 좀 노답인데,
아, 램님 저는 정상적이에요, 램님.
그래, 너 하자, 너. 그래, 너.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요.
20년간 왜요?
어우. 오케이, 다시 보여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22년간 눈으로만 살아온 만렙 럭키가 램램TV 대표 깨돌이 쫀득이에요. 반갑습니다.
네, 쫀득이 자기소개를 듣고 심장이 아파오기 시작했대요. 예.
아, 뭔 소리야.
<laughs> 알겠습니다. 자, 다음. 자, 뚜띠님.
예, 유후, 김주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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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떡,
어우. <laughs>
아, 오, 오.
안녕하세요. 램램TV 대표 중함들어 김주돌 김 뚜 입니다.
네, 다음. 아, 누야, 너 버전 1, 2 어떤 걸로 할래?
뭐랄까요, 형님?
<laughs> 1, 2 뭐 시킬까, 얘?
원하자 원.
그래, 1으로 해. 그냥 기본 오리지널로 해, 오리지널.
하루는 원하고 하루는 투하자.
오케이, 오리지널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램램TV의 새거, 램램TV의 말동, 램램TV의 아이돌.
편, 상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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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 상필, 상필, 상필.
오케이. 자, 지금 여성 멤버분 마이크 키지 마시고요. 좀 당황스러울 거예요. 이런 방송인지 모르고 오셨을 것 같은데, 일단은 램램TV에 오신 여성 멤버분, 네, 환영합니다.
나 있으면 신고 안 했어 진짜.
예. 앞으로 여기 옆자리에서 같이 하시게 될 거예요.
<laughs> 환영합니다.
<laughs> 자, 환영하고요.
와우, 너무하다.
자, 그럼 여러분들 각자 이제 자리로 가주세요. 충분히 이제 알았을 거예요. 자, 각자 자리로 가주세요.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들 댓글에서 많이 싸우시더라고요, 여러분들. 네, 저희는 상황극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실제로 이런 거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문어로 괴롭힌다고 여러분들 욕하지 말아주시고요. 상황극으로 봐주세요. 그리고 오버워치 스토리와는 전혀 무관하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해주세요, 여러분들. 댓글에 욕 좀 그만하세요, 여러분들. 네, 사랑합니다. 네. 아우, 잘 잤다. 아, 상쾌한 아침이야. 아, 어제 오버워치 너무 많이 했더니 또, 아, 꿀잠 잤네. 아, 잠깐만. 내가 집에 그림을 또 하나를 걸어야 되는데, 못을 박아야 되는데 망치가 없네? 아, 내가 망치 주문했는데 언제 오는 거야?
쾅쾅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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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쾅쾅!
아이씨. 누구세요?
택배 왔습니다.
택배요?
예.
아, 예. 잠깐만요. 야, 이거 내 문인데 문 어떻게 여는 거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요. 제가 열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택배 오신 거 맞죠?
네.
네.
망치 주문하셨죠?
망치 주문했는데, 망치. 네.
네, 여기요.
아, 망치 이건가요?
예.
아, 알겠습니다. 이제 가보세요.
오케이.
네. 아, 망치. 아, 망치가 이게 잘 존나 모르겠네. 일단 망치를 한번 휘둘러 볼까? 이게 휘두르면 느낌이 오거든, 망치를. 한번 휘둘러 보자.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뭔 그지 같은 소리야, 이건 또. 아, 젠장. 이거 망치가 이렇게 커졌어요. 이거 뭐야? 아, 뭐야! 아이씨!
아, 진짜. 진짜 짜증나게 하네. <laughs> 아, 저기요!
아니,
아, 자제 좀 하세요!
<laughs> 뭔 소린가?
아, 자제 좀, 예?
뭔 소린가?
저 아시죠?
잠깐만, 방금 잠깐 자네한테서 망치 냄새가 나는걸?
망치 휘두르고 갔거든. 저 아시죠, 근데?
아니, 자네 그 망치는?
예? 어?
그래, 자네도 선택받은 자로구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세요. 저 집에 있을래, 예.
잠깐 내 말을 들어보게. 우리나라엔 일정 확률로 라인하르트를 좋아하는 사람이 망치를 휘두르면 그 망치의 힘을 받아서 이 아이엠발 들어온다네.
예. 저 라인하르트 싫어하는데요?
아니, 넌 어릴 때부터 라인하르트를 좋아했을 거야.
<laughs> 뭔 소리세요?
<laughs>
아, 라인하르트 싫어하는데!
아무튼 나도 22년 전에 선택을 받아서 이곳 아이엠 발대로 와가지고 수련을 통해서 내가 1대 라인하르트가 되었다네.
아, 잠깐만. 아까, 택배기사 당신이죠?
<laughs> 아니, 아니야.
너지 또. 너, 아니야?
뭔 소린가 지금? 내가 지금 라인하르트인데 지금.
하여튼 선생님이라는 말씀이시죠?
그래, 내가 이 학교 선생일세.
저는 이 아이고, 이거. <laughs> 맞네, 학교.
보이나? 라인하르트 학교라네 여기가.
아유, 예, 일단은, 빠져나갈 수가 없겠구만, 또.
그래, 내가 22년 동안 이 훈련을 통해서 라인하르트가 됐다는 걸 들어보아.
그래.
넌 예측할 수 있다네. 그만큼 이 훈련이 어렵고 고된 훈련이라네.
갑시다!
그래, 그럼 훈련 받을 준비가 되었는가?
갑시다, 센세. 아니, 준비는 안 됐는데, 뭐, 오!
훈련 받을 준비 됐으면 소리 질러!
뭐야. <laughs>
예! 훈련 받을 준비 됐으면 소리 질러!
뭐야, 어디서.
예!
소리 질러!
선생님, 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네와 같은 친구들이, 아니, 자네와 같은 친구들이 저기 많이 있다네.
네. 예?
따라오게.
아, 친구들이요?
훈련 받을 준비 됐으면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선생님, 근데 이 친구는 뭔데 이렇게 옷을 콕콕 싸매고 있죠?
빨리 안 벗어?
아니.
벗었는데.
자, 자네 안 깨.
<laughs> 선생님, 이 친구 옷에 봉인된 것 같아. 됐다.
아.
이 자식 쓰레기를 이 자식이요.
오! 뭐야. 얌마, 깻목.
쓰레기를요.
오케이. 아유.
자, 자리 함께. 자, 전학생 왔네.
하.
소개하게 자기.
야, 뭔 소리야.
망치 휘두르지 마.
자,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망치 휘둘렀다가 한번, 제가 잘못 망치 한번 휘둘렀다가 갑자기 아이엠발대로 오게 된, 네, 깜찍한 램램이라고 합니다.
반가워, 흉측한 램램.
안녕.
아유, 이거 망치 들고, 네.
무슨 소리야?
네.
망치 들지 마.
<laughs> 망치 내려놓으세요, 다들! 망치 내려놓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씨, 이게 또 뻔하지 뭐, 이제 또.
잠깐!
하던가.
뭐야.
오늘은 한 명이 더 있다네. 기다려봐.
예? 뭐라고? 한 명이 더 있다고?
자, 나오렴.
아, 선택받은 자들이 왜 이렇게 많아?
나오렴.
넌 얼굴이 선택받았니, 너?
아,
엄청난 미모를 갖고 있지.
아, 너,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자,
뭐야, 전화 또 온다고?
여기 있는 냄새나는 남장들과 전혀 다른 여자라네!
어? 에이.
어?
자기소개하렴.
마이크를 켜.
안녕, 친구들. 반가워.
<laughs> 안녕.
반가워.
반가워.
내 심장.
반가워, 정말.
반가워. 반가워. 나는 앞으로 이제 같이 함께 지낼 친구야.
아, 그래, 그래.
안 돼!
내 심장이 쿵쾅거린다.
뭐야, 얘들아, 야, 일어나, 야, 일어나, 뭐해, 얘들아, 일어나,
안 돼.
아니,
뭐해, 얘들아, 일어나.
뭐야? 에이, 오바들 하고 있어?
너무 예쁘게 생겼잖아?
이름이 뭐니?
내 이상형이야.
이름이 뭐니?
아, 저 이름은 삐부라고 합니다.
삐부!
귀엽죠?
이름도 예뻐. 삐부. 하, 내 이상형이잖아?
아,
바보.
우와, 귀여워.
잠깐만.
삐부, 삐부,
바보!
아니, 얘들아.
삐부.
야, 얘들아, 오바, 일어나.
아, 오케이.
잠깐만, 이거 반한 건가?
아이, 뭐, 여자, 뭐, 자식들이.
왜?
자, 삐부 저기 앉게 저기.
아, 네, 감사합니다. 이제
너무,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제 자리인가요?
아, 잠깐만! 냄새도 좋아.
아, 왜 이래? 아, 저리 가!
아, 야, 뭐 하는 거야?
향기가.
램.
아, 램램아.
너무 예쁘다.
가만히 좀 있어, 램램아.
빈머리 냄새. 자, 아무튼 우리 라인하르트로서 우리 한번 수련을 해보도록 하지.
뭐야, 진짜.
자, 따라오게 다들.
아.
네.
네, 선생.
예.
아, 삐부야, 안녕.
와! 아, 안녕.
그 꽃은 나를 위해 준비했니?
나 꽃 없는데?
너 방금 있었는데. 그래, 아무렴 어때? 하, 선생님 같이 가요! 아, 네.
빨리 오게. 자, 일단은 C 라인하르트를 치게.
야, 너.
램램만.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